소라피리.
네, 참, 지금이에요? 잠깐 머리 좀 묶고.
아니, 괜찮습니다. 예쁘게 머리 묶고 준비하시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소라피리 협동조합에 대해서 잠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라피리 협동조합의 이은하 대표인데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 어, 창작동화, 아, 네, 아동문학 작품을 기반으로 하는 아, 게임과 교육용 게임과 영상 등을 제작하는 어, 융합 콘텐츠 회사입니다.
네. 창작동화. 네. 어, 그렇군요. 아, 예뻐요.
지금은 네. <laughs> 지금 소라풍 창의성 그림책 시리즈하고 초등학교용으로 이제 책들이 많이 동화책이 있는데요.
네. 네.
어, 엄마가 읽어주는 동화, 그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읽는 동화, 그래서 실버를 위한 동화와 어, 유아, 유치원 아이들이 읽는 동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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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가격대는 어떻습니까? 이 책 가격을 물어보기가 좀 그런데.
아, 괜찮습니다.
아, 만 이천 원 정도도 있고요.
지금 네.
그리고 내용물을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애기들이 읽으면 상당히 좀, 어, 관심 있어 할 그런 그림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지금 고양이 깜부라고 하는 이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어, 아이들이 읽, 보면서 생활 습관, 전기에 대한 필요성과 안전교육 이런 것들을 어, 재미있는 동화를 통해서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교육적인 효과까지 가져갈 수 있는 동화책들인데요.
네. 네. 그렇군요.
저희 장점을 얘기해도 될까요?
네, 하세요.
아, 저희는 어, 유아교육과 교수님과 아, 지금 저희 옆에 계시는데 어, 이제 국어국문 창작학과 교수로 있는 제가 저희의 전문성을 담아서 유아 교육 과정에 맞춰서 유치원 활동에 맞게 어, 프로그램을 기획한 동화책 시리즈인데 이십 권이고요.
음, 네.
지금 한 권 막권으로도 판매하고 이십 권 시리즈로도 판매를 합니다.
네. 번호도 판매하고. 네.
지금 요게 요 세트예요. 요거 좀 잡아주세요, 밑에. 그러면 책을 개별적으로 읽어도 괜찮고 시리즈로 읽었을 때는 언어, 인지, 사회성, 신체 발달 과정을 연계적으로 읽으면서 어, 이제 교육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다양한 아이들의 꿈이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는 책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많은 판매 하시고 좋은 일에, 어, 많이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들의 마음과 정신에 어, 어떤 꿈과 희망을 주는 양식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양식 재미있고 즐겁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소라풍 창의성 시리즈 많이 이용해주세요.
마음의 양식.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